박경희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모든 회원분들 오늘 힘내시라고 다 같이 힘찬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광주광역시체조협회 생활체육을 이끌고 계시는 박경희 부회장님 모시고 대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는 서구문화센터에서 지금 광주에 계신 분들이 지금 제십삼 회 광주광역시 시장배 생활체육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대회사를 하고 있는.
박수 정모! 네. 저는 광주광역시 체조협회 생활체육을 맡고 있는 박경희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시장, 오늘 광주 시장배죠. 시장배를 개회식을 너무너무 멋지게 하려고 했습니다만, 어, 앞전에 어수선하게 안전교육이 있어서 요즘에는 어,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어르신들 될 수 있으면 계단으로 올라오지 마시고 평지로 올라오시라고 제가 이렇게 안내를 드렸는데 그러셨어요? <laughs> 네. 어, 시장님께서, 강기정, 어, 시장님께서 직접 전화를 주셔가지고요. 오늘 참석을 하려고 했는데, 예, 너무 일정이 바쁘셔서 못 오시겠다고 우리 동호인들한테 정말 안부 전해주시고, 예, 성공적으로 대회를 잘 치르시라고, 예, 전화를 직접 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네. 존경하는 강, 어, 강기정 시장님, 그리고 생활체조 어, 동호인 여러분, 각구 회장님을 비롯한 어, 임원님, 내외부님, 그리고 오늘 대회에 참가해 주신 선수 여러분, 제십사 회 광주광역시장배 생활체육 체조 대회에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하며, 생활체조는 건강한 신체와 정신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그렇죠? 네. 특히 생활체조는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운동으로 우리 모두에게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네, 오늘 이 대회를 통해 여러분이 그동안 쌓아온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고 서로의 열정을 나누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생활체조 대회를 통해 시민들의 건강 증진과 화합을 도모하는 중요한 행사입니다. 이번 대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애써주신 모든 관계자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오늘 대회에 참가하신 선수 여러분의 열정의 노고에 큰 박수를 보냅니다. 다 같이 박수! 오늘 이 자리가 여러분 모두에게 즐거운 추억으로 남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광주광역시가 건강하고 활기찬 도시로 발전하는데 생활체육체조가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대회에 참가하신 모든 분들이 최선을 다해 멋진 경기를 펼치시길 바라며 안전 또 안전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예쁘죠? 아주 어린이들이 손을 흔들고 있습니다. 아주 초등학생들입니다. 굉장히 귀엽고 예쁜 모습입니다.
네, 우리 박경희 회장님, 저는 전공이 좀, 어, 예, 궁금합니다.
초등학생에서부터 더 어울리니까 안녕.
<laughs> 네, 어, 아나운서 또는 방송인이셨을 것 같은데 굉장히 오늘 또 기대되는 무대입니다.
오늘 좋은 결과 있길 바래요. 예, 어휴, 우리 초등학생 이뻐요. 예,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총 스물여섯 팀이 참가를 합니다.
예.
순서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아주 젊은 초등학생으로부터서 어린애 위기까지 아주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순서는 살짝 변경사항이 조금 있습니다. 참가번호 일 번 마녀군단 날아올라, 참가번호 이 번 금호일동 점핑스타.
예. 지금 여기 계신 분들, 광주 시민 여러분, 보세요. 지금 생활체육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렇게 하는 한 우리 광주시는 굉장히 발전할 겁니다.
아, 다시 다른 자리로 갔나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예, 여러분 생활체육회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참가번호 일 번 올라와서 준비 좀 해주시겠습니까?
지금 바로 방송 보는 이 시간에 여러분이 생활체육회를 하고 있습니다.
참가번호 일 번. 네, 참가번호 일 번. 아, 네. 참가번호 일 번 주, 아, 준비하는 동안에 저희 미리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생각지도 않는 걸
입장은요, 무대 바라보시고 오른편입니다.
지금까지 서구문화센터에서 월드방송 정용민이었습니다.
무대 바라보시고 오른편. 첫 팀이 무대에 올라온 이후에 두 번째 팀 나가서 대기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런지 않